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컴퓨터와 생활 3학년 교재를 공부하고 있는 정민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1강 나는 정보검색왕 그리고 3강 앉아서도 온 세계를 볼 수 있어요를 공부해 볼 거예요. 여러분 교과서를 한번 펼쳐볼까요? 여러분 교과서 1강 나는 정보검색왕입니다. 들어가면을 함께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인터넷을 활용하여 책을 읽다가 혹은 텔레비전을 보다가 궁금한 것이 있을 때 궁금증을 해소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요? 궁금한 게 생기면 부모님한테 여쭤보는 방법도 있고 선생님께 여쭤보는 방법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인터넷을 활용해서 검색을 하면은 굉장히 자세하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인터넷으로 정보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검색 엔진의 검색창을 이용하거나 사이트 주소를 직접 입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 생각하며 정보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1강에서의 학습 목표입니다. 정보 검색을 위한 검색어를 찾아봅시다. 이네요. 정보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검색 엔진의 검색창에 궁금한 내용 중 검색어를 찾아 입력한 후 검색을 해야 합니다. 아래 문제를 보고 검색을 위한 검색어를 찾아봅시다. 네, 여러분이 갑자기 서울시청의 주소가 무엇인지 궁금해졌어요. 그럴 때는 검색어를 무엇을 쳐야 할까요? 네, 간단하게 서울시청이라고 검색하면은 서울시청의 주소가 나오겠죠. 그러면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가 다닌 초등학교의 이름은? 이 갑자기 궁금하다면 무엇을 검색해보면 될까요? 네, 직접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 우리나라 대표적인 검색 엔진인 네이버에 들어왔습니다. 네이버에서 우리가 궁금한 김연아 선수의 초등학교를 검색해 볼 건데 어떻게 검색하면 빨리 볼 수 있을까요? 김연아 선수는 유명하니까 김연아라고 치면은 바로 인물 정보가 나오네요. 프로필 더보기를 해보고 학력사항을 살펴보면 네, 신흥초등학교에 나왔군요. 그래서 우리의 검색어는 단순하게 김연아 라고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나라 국보 1호가 궁금해졌어요. 그럼 어떻게 검색하면 될까요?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또? 네. 우리나라 국보 1호를 알고 싶으면 단순하게 국보 1호라고 치면은 네, 바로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검색어는 이렇게 문장으로 되어 있는 것을 검색하기 쉽게 단어로 추려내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보 1호를 알고 싶으면 국보 1호를 검색하면 되겠죠. 그리스의 수도 하면은 그리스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고, 대통령 선거는 몇 년에 한 번 이루어질까요? 하면은 대통령 선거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금방 알아볼 수 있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 검색이란 정보의 핵심 단어를 입력하여 필요한 내용을 찾아내는 것을 말한대요. 그래서 아까 우리는 핵심 단어들을 추려내어서 검색을 해보았죠. 학교 정보 검색 대회를 해보자고 하는데요. 한번 한 두 개만 한번 해볼까요? 2018년에 열리는 동계올림픽의 개최 장소는 어디일까요? 가 궁금하면은 어떻게 검색하면 될까요? 2018 동계올림픽. 네, 바로 나오네요. 정답은 평창이죠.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총 몇 명일까요? 이게 궁금하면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국회의원 이라고 검색하면은 자세히 보기가 있네요. 자세히 보기를 한번 볼게요.
네. 임기는 4년 후 국민대표의 법률을 제정하고 국정을 심의한다. 국회의원 수는 200명 이상으로 하되 구체적인 수는 법률로 정하도록 되어 있대요. 근데 2016년 3월 국회의원 의석수를 새로 정하는 공작선거법 개정안이 통과되어 국회의원 수는 300명이 유지된대요. 그 중에서 지역구 의원 253명과 비례대표 의원 47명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정답은 300명이겠네요. 그래서 300명. 네. 이런 식으로 검색어를 잘 정해서 검색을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을 바로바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학습 1강의 학습 정리입니다. 정보 검색을 잘하기 위해서는 문제를 읽고 검색어를 잘 찾아야 한다고 하네요. 검색에서 가장 큰 문제는 검색어를 잘 찾는 게 중요한가 봐요. 그러면 1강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3강 앉아서도 온 세계를 볼 수 있어요 입니다. 여러분 교과서를 함께 펼쳐볼까요? 네, 앉아서도 온 세계를 볼 수 있어요 입니다. 오늘날 인터넷과 스마트 기기가 발달하면서 많은 것이 변화해 왔대요. 우리 고장의 모습을 알기 위해 직접 다니지 않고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장의 모습을 인터넷으로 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네, 여러분 김정호의 대동여지도 본 적 있죠? 이 대동여지도는 직접 다니면서 그린 것인데 지금 오늘날 우리는 지도를 이렇게 직접 다니면서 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지도는 이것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잘 나와 있죠? 옛날에 이 지도를 만들기 위해서 직접 걸어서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녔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은 내가 어느 곳에 있어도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하여 전 세계를 편하게 볼 수 있대요. 쉽게 전 세계를 볼 수 있게 해주는 인터넷 지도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3강의 학습 목표를 한번 볼까요? 오늘 우리는 인터넷 지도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학교 주변을 찾아볼 거예요. 다시 교과서로 돌아가 볼까요?
인터넷 지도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역시 이번에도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우리나라 대표적인 검색 엔진 네이버를 이용해서 지도를 한번 이용해 볼 겁니다. 네이버 홈페이지에 보면은 여러 가지 탭이 있는데 이 중에서 지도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지도를 클릭하니까 이렇게 지도가 바로 나오네요. 우리가 그러면은 특정 지역을 보고 싶다고 하면은 이 검색창에 경복궁이 보고 싶다면 경복궁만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바로 경복궁이 이렇게 나오네요. 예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지도만 볼 수, 이런 2차원적인 지도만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road view도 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거리view 아이콘을 클릭하고 우리가 보고 싶은 곳을 다시 클릭하면은 네, 우리가 실제로 경복궁에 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실물을 볼 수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갈 것인지 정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는 거죠. 사실 네이버 지도에서는 거리view뿐만 아니라 항공view라는 것도 있어요. 지금 광화문 지역은 청와대가 있기 때문에 항공view가 안 되지만 약수역을 한번 볼까요? 동산초교. 네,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하늘에서 비행기를 타고 있듯이 이렇게 다양하게 다각도로 볼 수 있답니다. 다른 데를 눌러보면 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네이버 지도는 서울뿐만 아니라 우리 남쪽 끝 제주도도 볼 수 있어요. 제주도를 항공view로 한번 볼까요? 산분부리라는 곳이 있네요. 이것을 보면 네, 굉장히 아름답네요.
이렇게 자세히 보고 싶다면은 거리뷰를 이용할 수도 있죠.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이렇게 파란색 쪽을 클릭을 해보면은 네, 우리가 실제로 제주도에 와 있는 것처럼 이동도 할 수 있고 둘러볼 수도 있네요. 그러면은 네이버 지도는 우리나라밖에 못 보나요? 네, 이렇게 최대한 확 축소해서 보면은 우리나라랑 뭐 북한의 몇 가지 도시, 그리고 일본 이 정도까지 볼 수 있네요. 그러면 세계 지도를 보고 싶다면은 무엇을 보면 될까요? 여러분 교과서에 나와 있듯이 네이버 지도뿐만 아니라 구글 어스라고 치면은 구글 어스가 나옵니다. 구글 어스를 검색해서 구글 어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구글 어스 실행 버튼이 있고요. 누르면 로딩이 조금 돼서 네, 지구를 볼 수 있게 되네요. 뭐 이렇게 간단하게 튜토리얼도 있는데 네, 뭐 검색을 할 수도 있고 지시카드로 위치 정보 이런 간단하게 정보가 뭐 그 지역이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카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3D로 세상을 구경할 수 있다네요. 아까 우리가 항공뷰 하듯이 이렇게 볼 수 있나 봐요. 그리고 세상이 안내하는 곳을 확인해 보라고 하네요. 한번 쭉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까 네이버 지도는 우리나라밖에 볼 수가 없었지만 구글어스는 지구 전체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한국을 한번 가볼까요? 네, 대한민국 약칭으로 한국, 남한은 동아시아의 한반도 남부에 있는 공화국이다. 뭐 이런 카드가 나오네요. 이렇게 우리가 더 자세히 들어가 볼 수 있고 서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흐르는 한강이고요. 또 이렇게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3차원으로 3D로 볼 수 있네요. 굉장히 아까 네이버 지도와는 좀 다른 느낌이죠. 또 아까 네이버 지도처럼 거리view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 사람 모양을 드래그 해놓으면 네, 이런 식으로 실제로 거리 view를 볼 수 있게 되었죠. 아까처럼 똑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취소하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돌릴 수도 있고요. 이번에 우리가 한국을 봤으니까 저쪽 반대편 대륙도 볼 수 있겠죠. 여기는 아프리카, 여기는 아메리카네요. 또 이렇게 넓은 지구에서 어디를 가야 할지 딱히 감이 안 서는데 어디를 보고 싶다, 어디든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면은 여기에 I'm feeling lucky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자동으로 좀 유명한 곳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와이 섬에 오게 됐네요. 한번 가볼까요? 하와이 섬에 좀 더 자세히 가보면은 네, 마우나로아도 있고 이렇게 옆에 주변에 바다 색도 잘 나오고요. 3D로 전환을 해서 볼 수도 있죠. 또 다른 데를 가고 싶으면 또 한번 누르면 콜롬비아의 섬, 산안드레스 섬으로 우리를 안내해 주네요. 네, 구글 어스를 이렇게 외부로 이용할 수도 있는데 구글 어스를 또 검색하면은 이렇게 데스크톱용 구글 어스 프로가 있어요. 이거를 이용하면 좀 더 자세하고 빠르게 검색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학습 정리입니다. 인터넷 지도 서비스를 잘 활용하면 어디서나 전 세계 어디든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보았죠? 우리 구글 어스를 이용해서 전 세계 어디든 쉽게 찾아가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